안녕하세요. 더존 아이큐브 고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원천징수이행상황신고서 대표자, 주소, 관할세무서 등 사업장 정보 변경하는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신고서에서 원천징수 의무자, 관할세무서에 대한 정보는 사업장등록에 등록된 정보가 반영됩니다. 따라서 신고할 사업장의 정보가 변경되어야 한다면 사업장등록에서 정보를 변경해 주어야 합니다. 시스템관리, 회사등록정보, 사업장등록에서 사업장을 선택하고 기본등록사항 탭에서 정보를 변경하시면 됩니다. 다른 라인을 눌러 변경한 내용 저장 후 원천징수이행상황신고서를 제조해야 하면 사업장 정보가 변경되어 조회됩니다. 시스템관리 모듈이나 사업장 등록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메뉴 권한이 설정되지 않은 사용자일 수 있으니 메뉴 권한이 설정된 사용자로 로그인하여 변경 작업을 진행하시거나 우측 상단의 사용자 권한 설정 방법 동영상 링크를 참고하시어 메뉴 권한 설정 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